안녕하세요, MukNaBang입니다. 벌써 11월 7일 오늘 마지막 경기가 있는 날이네요. 오늘 오후 3시에 안양종합운동장에서 경기가 있고요. 그래서 오늘 또 이제 사실 제가 첫 경기를 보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경기만큼은 꼭 봐야 될 것 같아서 오늘은 무조건 출발하고요. 그것 때문에 회사에서 근무하면서 눈치 보면서 예매하느라고 애 좀 먹었습니다. 다행히도 예매는 성공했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서포터석에서 볼 것 같아요. 그래서 서포터석에서 이제 응원하면서 보게 될 거고요. 거기 날씨가 다행히도 그렇게 춥지는 않다고 해요. 이번 주는 꽤 추웠는데 오늘은 그렇게 춥지가 않은 대신에 초미세먼지가 지금 경고 수준까지 올라갔다 그래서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물론 마스크를 쓰고 가긴 할 거지만 어쨌든 마지막 경기는 지켜야 되니까요. 제가 그때 마스크 쓰고 경기를 간 게 그게 뉴스에 떠버려가지고 꼭 안 갈 수가 없어요. <laughs> 어쨌든 그런 것도 있다 보니까 무조건 가야죠. 어쨌든 그러면은 오늘은 뭘 들고 갈지 짐을 싸면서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오늘 추울 수 있으니까 바람막이용으로 안양우이 비 올 수도 있다고 하는데 그렇게 확률은 높진 않다고 하니까 바람막이용으로라도 들고 가려고 합니다. 마스크로 시즌을 시작해서 마스크로 시즌을 끝내네.
아유, 그래도 유관중인 게 어디야. 일단 살짝만 덮어놓고, 그 다음에 제 개인용 깃발. 어이구 씨, 뭐, 어이구 씨, 막 털이. 아, 깃발을 또 내년에 새로 맞춰야겠다. 아, 쓴지 얼마 됐다고. 그리고 저의 분신 어쩔 수 없이 들고 가야 돼요. 이제 마스코트가 돼버려가지고. <laughs> 머플러. 이번에 이벤트 당첨돼가지고 새로 머플러를 받았어요. 오케이. 그리고 만약을 위해서 여분. 이제 가야 되는데 가기 전에 경기장에서는 물 외에는 다른 걸 들고 갈 수가 없으니까 미리 마시고 가겠습니다. 잠깐만. <laughs> 아이, 이 사랑스러운 것들. <laughs> 론디아즈 오버프루프 럼이고요. 바카디 화이트, 그 다음에 까시스를 이용해서 파우스트를 만들겠습니다. 안에서 못 마시니까. 오버프루프 럼 한 원샷, 그 다음에 바카디 화이트 원샷, 그리고 까시스는 반만. 건배. 잘 마시겠습니다. 좋다. 저는 이거 다 마시고 가겠습니다. 좀 이따가 경기장에서 봐요. <laughs> 네, 도착했어요. 도착했고 휘슬 부는 타이밍에 거의 도착해가지고 지금 경기는 보다시피 1대 0으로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아, 정신없네요. 갑자기 오자마자 경기 시작해가지고 실점한 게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뭐 계속 지켜봐야죠. 일단은 좀 이따가 끝나고 또 가고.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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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도 끝났습니다. 막판에 다시 골을 내줘서 결국엔 왜 두 경기 다 이렇게 아쉽게 끝난 건지 모르겠네. 어쨌든 이것으로 안양의 홈 경기는 모두 마치고 이제 시즌 막 경기만 남았네요. 근데 시즌 막 경기도 어차피 시즌 막 경기는 원정을 못 가기 때문에 사실상 오늘이 끝이고, 네, 뭐 이렇게 마감이 됩니다. 아, 집으로 가야죠. 집으로 한잔하러 가야겠습니다. 집으로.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좀 이따가 봐요.
카타르시스 완성입니다. <laughs> 아, 부드럽다. 네, 어제 안양종합운동장, 아워네이션이죠. 아워네이션을 어제 다녀왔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마지막 <clears throat> 경기다 보니까 이제 증거를 남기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기념으로 받아왔고요. 글쎄요. 제가 다른 곳에 일이 있어서 먼저 거기를 들렀다가 이제 아워네이션 종합 안양 운동장에 이제 가게 돼서 좀 시간이 좀 늦었어요. 거의 진짜 휘슬 불기 바로 전에 갔었거든요. 휘슬이 불기 전에 도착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것저것 앞에 찍을 새도 없이 바로 경기가 시작해가지고 거기에다가 경기가 진짜 막판까지 박빙이었던 터라 막 이것저것 찍을 새도 없이 그냥 <laughs> 경기에 집중하느라고 <laughs> 클립을 따질 못했어요. 그냥 중간에 겨우 이제 이야기하고, 그리고 이제 경기 중간에 이제 다른 이제 팬들하고 이제 소통창에서 만난 팬들하고 그렇게 이제 만나가지고 이야기도 하고, 그러다가 이제 끝나고 사진 찍고 그렇게 이제 헤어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시즌 홈 경기를 그렇게 이제 이번 시즌 마무리죠. 마무리를 그렇게 했고요. 카타르시스가 진짜 좋아요. 카타르시스가 독한 편인데 부드럽게 넘어가서 너무 좋아요. 이게 아마레또 향이 이걸 독한 향을 아예 완전히 잡는 건 아닌데 잡아주기 때문에 그래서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요. 다만 이제 좀 불편했었던 건 뭐냐면은 경기 막판에 그 안양 선수하고 그 수원에프씨의 골키퍼하고 충돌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너무 지고 있는 상황에서 좀 각별한 상황이다 보니까 무리해서 달려들다가 충돌이 일어났었는데, 충돌이 일어나서 골키퍼가 다친 건 이해해요. 억울한 것도 이해하고요. 근데 그 상황에서 쓰러진 선수한테 발길질을 하려고 시도를 했었죠. <laughs> 그거 좀 아니더라고요. 그런 상황이 나왔었고, 덕분에 서포터석은 굉장히 분위기가 살벌했었죠. 저도 와, 그 상황은 아니다라고 생각했었고, 충분히 욕이 나올 만한 상황이었다고 생각은 해요. 자기 선수가 위협당하는 걸 팬들이 그냥 보고만 있을까요? 그런 건 아니니까요. 어쨌든 참 안타까운 상황에서 경기가 이제 종료가 됐고, 이렇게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스크로 시작한 시즌이 마스크로 끝났네요. 어쨌든 아직 원정 경기가 하나 남아있긴 합니다만은, 진짜 이번 시즌은 성적으로나 코로나로 인한 상황으로나 정말 기억하고 싶지는 않은 시즌이에요. 시즌권도 못 사고 유니폼도 못 사고, 그나마 이번 시즌 머플러는 이벤트 당첨돼서 구했으니까요. 개인적으로는 좀 시원섭섭도 아니죠. 그냥 섭섭한 하루, 아, 섭섭한 시즌이었다고 봐야 되겠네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그냥 간단하게 주절주절 하면서 정리를 했고요. 내년 시즌에는 제발 구단에 특별한 일이 없이 그냥 그대로 넘어가서 잘 치렀으면 좋겠어요. 우승도 좋지만은 그냥 팀이 정상적으로 뛰는 걸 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치어스.